제십육 회 대통령배 쟁탈 전국 고교야구대회 결승전입니다. 부산고등학교와 경북고등학교, 지금 일 번 타자 센터필더 황윤태 천천히 등장했습니다. 이번 대회 십팔 타수 구 안타 오 할의 타율입니다. 타점 무려 여섯이나 기록하고 있고요. 경기 결승전 시작되겠습니다. 피자 제일 구입니다. 제일 급 인코너. 아주 꽉 차게 들어온 인코너. 네, 찔렀어요.
네, 아, 역시 스피드가 있죠?
오늘 현재까지 방어율 일 점 팔구의 문병관, 원투의 제사 구 세컨 피자 원바운드. 피자 문병관 천천히 퍼스트 아웃. 피자 땅볼 아웃되는 황윤태 일 번 타자 원아웃입니다. 자, 이 번 타자 서드베이스맨 유동효 이 학년입니다. 이번 대회 일 할 삼 푼 삼 리 최인원 피차 문병관 스윙아웃! 인코너의 싱커볼, 네, 뚝 떨어지는 네, 볼에 속았죠.
아, 좋습니다. 네.
삼 번 타자 쇼탑 윤희정. 자, 이번 대회 십사 삼 안타 이 할 일 푼 사 리 타점 둘. 자, 원볼 나싱입니다. 자, 제이 구입니다. 아, 슛! 슛! 류중일! 퍼스트에 아, 조금 높은 공 아웃입니다. 저 땅볼 아웃은 윤희정 삼 번 타자 쓰리 아웃, 쓰리 아웃 체인지입니다. 자, 경북고등학교 일 회 말 공격이 시작되겠습니다. 아, 지금 이 저 선발 김종석입니다. 그물 그 투수로 지금 아주 각광을 받는 김정, 일 미터 팔십삼 센티미터에 칠십오 킬로그램 거구입니다.
예, 그런 뜻에서 컨트롤이 아주 우수한 선수인데, 예, 왼손잡이 투수는 대체적으로 그 오른손 타자 그 무릎 쪽으로 파고들어오는 변화구에 상당히 능한데 저 선수는 의외로 그 위닝샷을 갖다가 바깥쪽 슈트로 가져가고 있어요.
네.
그런 것이 그 오른손 타자가 왼손 투수의 공을 공략하는데 다소의 그 타이밍의 그 감각이 그 흐려진다는, 예, 그런 이제 장점을 갖고 있는 투수입니다.
어, 일 번 타자 어, 장문영 볼카운트 투 쓰리 구순 칠 구입니다. 투 쓰리 풀카운트입니다. 칠 구 투 쓰리에 제 칠 구입니다. 아, 스윙 아웃 슛! 아웃 코너 슛! 네. 아, 이 번 타자 레프트필더 김용희.
부산고등학교 황윤태 김원수와 함께 타격 준비 나서고 있습니다.
삼 사 빠졌습니다. 서 빠졌다. 안타. 세컨까지 이 루타 코스입니다. 이 루타 코스. 이 번 타자 김용희 세컨까지 원아웃의 주자 이 루. 득점 기회 지금 바로 한 발 앞에 다가서 있는 경북고등학교 삼 번 타자 안국태 칠 구입니다. 투 쓰리 풀카운트 칠 구입니다. 아웃. 그러나 세컨 세컨 받았습니다. 세컨 퍼스트로 아웃. 세컨 황종만 잘 처리했습니다. 이어서 사 번 타자 쇼스탑 주장 류중일.
조두복 감독 나오죠?
조두복 감독이 나옵니다.
네, 이것은 류중일 선수하고 너 승부할 자신이 있느냐?
네.
예, 그래가지고 뭔가 조금 깨름직하다. 그런 부담 없이 걸려라. 뭐 그리고 다음 타자하고 승부해라.
네.
예, 이런 쪽의 그 아마 협의입니다.
어, 역시 류중일은 소홀히 볼 수 없는 타자입니다. 어, 역시 그 경북고등학교 어, 수, 어, 어, 공수의 주축이라고도 어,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죠. 보수 쪽도 저 선수는 강하지만 특히 저 바깥쪽을 잘 밀어대는 선수이기 때문에, 예, 김종석 선수가 조심을 해야겠죠.
네네. 사 번 타자 주장 쇼스탑 류중일 칠 구입니다.
서드에 크게 바운드입니다. 서드 유동효. 자, 퍼스트 길게 안 짧아버립니다. 홈인 에러. 퍼스트 에러. 퍼스트 김원수의 에러. 홈인입니다. 에러. 이 에러로 이 선수를 허용하는 것은요, 어, 부산고등학교 예, 지금 아주 그 평범한 타구인데요.
네.
삼 루에
네, 바운드가 여기서 바로 한 발 더 대시해가지고 요 바운드를 죽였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송구 자세가 좀 더 이루었을 텐데 다소 늦었다 생각하니까 이제 원바운드로 공이 갔거든요.
원바운드지만 말이죠. 저것은 이 퍼스트에 보는 김원수가 바, 받아줘야 되거든요. 저건 오 번 타자 퍼스트 이상훈. 어쨌든 지금 적시를 이용하는 선취득점을 빼낸 경북고등학교 일 대 영. 원나싱의 오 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이상훈. 주자 일 루, 일 루에 류중일 나가 있습니다. 투아웃의 주자 일 루, 오 번 타자 이상훈 원나싱입니다. 자, 제이 구입니다. 라나 스타트 캐차 세컨 성공타 앞에 태그아웃. 실패하는 류중일 쓰리볼 나싱입니다. 이 번 타자 윤동현 노, 어, 선두 타자입니다. 쓰리볼 나싱 제사구 스트레이트 포워드. 스트레이트 포워드입니다. 이것은 그 그다지 컨트롤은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말이죠. 아웃코너 조금 하나 둘 빠졌어요 이번에.
네. 아마 그 초구에 공이 빠진 것이 결국은 이제 컨트롤이 뭔가 감각이 흐려졌어요.
하하. 하하, 네. 자, 원앤원입니다. 원앤원 제삼 구 번트. 버닝 번트 성공할 것 같습니다. 좋은 코스입니다. 버닝 번트 성공했습니다. 네, 버닝 번트 성공하는 윤희정 삼 번 타자. 원아웃의 주자 이 루. 네, 어쨌든 이 전영우 사 번 타자 아주 주축입니다. 공격에 제일 구입니다. 아, 세컨 잠깐 피면서 장문영 잡았습니다. 그러나 어디야? 퍼스트로 아웃. 세컨 땅볼 아웃되는 사 번 타자 전영우. 에, 투아웃의 주자 삼 루, 오 번 타자 피처 김종석. 그 한입니다. 일 미터 팔십삼, 칠십오 킬로그램. 첫 타석에 아, 숏 플라이로 아웃된 바 있습니다. 저 아웃 카운트 아니겠습니까? 아, 센터, 센터 뒤로, 센터 뒤, 센터 뒤, 센터 뒤, 센터 남았다, 센터 남았다, 센터 펜스 맞았습니다. 센터 아래쪽 맞았습니다. 이루타 코스, 이루타 갑니다. 이루타 코스입니다. 이루타. 오 번 타자 전영석 이루타. 타점을 올리는 김종석 오 번 타자 일 대 일.
어, 지금은 스트라이크보다는 상당히 낮은 코스에 공이 들어왔는데 김종석 선수가 완전히 골프 스윙으로 가져갔는데 그것이 아주 배트 중심이 정말 잘 맞았어요. 그것이 센터 완전히 오버하는 거의 홈런성의 타구였어요.
네, 그러게요. 네. 네, 일 대 일 동점. 이어서 육 번 타자 윤두관 원나싱 제 이 구입니다. 아, 숏 뒤합니다. 숏, 숏, 류중일 숏, 류중일이 잡았습니다. 숏 플라이 응사는 윤두관 육 번 타자. 사 회 초 일 대 일 동점으로 가져가는 부산고등학교 공격이 막 끝났습니다. 사 번 타자 쇼탑 류중일 초구입니다. 두 번째 나왔습니다. 류중일 처음에 서드 에러로 나가는 말씀 제이 구 볼입니다. 카브.
네, 한 가지 김종석 선수한테 우려가 된다는 것은 이거 첫 타자를 잡아줘야 돼요.
네.
첫 타자를 살려주게 되면 이건 문제가 달라집니다.
네네, 원볼 나싱 제이 구 카볼입니다. 아웃 코너.
한편으로는 또 흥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그런 구석도 있군요. 사 번 타자 쇼탑 류중일 두번 나싱 제삼 구 직구 코너.
첫 타자한테 만약에 흔들리게 되면은 그 흥분 상태는 상당히 오래갑니다.
네네 네네 원쓰리 제오 구입니다. 볼입니다. 포볼입니다. 아, 낮게.
예, 뭔가 류중일이 살아나가는 것이 아주 급급한 주자를 지금 내보내고 있습니다.
네.
다시 예, 찬스가 시작하는 경북고등학교. 자, 노아웃의 주자 일 루, 오 번 타자 퍼스트 베이스맨 이상훈, 제일 구 볼입니다. 보내는 척하지만 공을 좀 보자는 뜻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부담이 되고 있어요.
네, 뭐, 어, 쓰리볼 nothing입니다. 쓰리볼 nothing. 아, 이거, 이것도 이상합니다. 아주 현격한 차이가 있는 제 사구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어, 김종석 조금 우려할 만한 지금 상황에 와 있는 거가 아닐까요?
네.
연속 포볼 둘이 나왔습니다.
이게 고등학교 야구가 역시 그 기분에 좌우되는 야구를 많이 해요.
아, 김대식 육 번 타자입니다. 피자 김종석, 캐차 전영우. 자, 노아웃의 주자 일 루, 이 루. 전진 수비에 임하고 있는 이 부산고등학교. 아, 잠깐만.
아!
이, 저, 이, 네네.
네, 이건 행운입니다.
아, 이 베이스커버에 아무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던진 볼이 다리에 맞는 류중일.
네. <laughs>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 와 있습니다. 육 번 타자 김대식입니다. 투 앤 원입니다. 구선 오 구입니다. 투 앤 원에 구선 오 구입니다. 아, 센터 안타! 센터 클린 히트! 클린 히트 싱글 히트! 백거망타 홈에 홈인. 주자 일, 이 루, 노아웃의 주자 일, 이 루 클린 히트 싱글 히트가 나왔습니다. 타임리 히트. 깨끗하게 하나 찔러대는데 에, 그걸 이제 뭐 놓치지 않고 센터 방면에 안타입니다. 노아웃의 주자 일, 이 루 칠 번 타자 이정윤 피자 제삼 구 번트. 자, 그대로 캐차 잡아서 퍼스트에 버리기 번트 성공하는 이정윤 칠 번 타자. 이정윤 버리기 번트 성공시켰습니다. 주자 이 루 삼 루 원아웃의 주자 이, 삼 루 팔 번 타자 김윤영 원 쓰리 원아웃의 주자 이 루 삼 루 피자 제오 구입니다. 피자 제오 구 커브 스윙 맞지 않았습니다.
네, 커브를 던졌죠?
투 쓰리. 에, 몰리는 건 역시 이제 김종석이 몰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투수인데 에, 팔 번 타자 김윤영 투 쓰리 풀칸 원아웃의 주자 삼 루 이 루.
그렇죠.
자, 제육 구 서로 살아나 홈인 퍼스트 아웃. 뭐 스퀴즈라 진배 없이 결과는 마찬가지입니다. 세컨 하나 서드까지.
네.
투아웃의 주자 삼 루입니다. 삼 대 일입니다. 번째 구 번 타자 피자 문명관.
예, 그리고 또 방맹이를 빼고 다른 걸 주는 거 보니까 예, 조금 가벼운 거로 가져가라.
이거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네.
한테 안타를 맞아가지고 한 점을 더 준다 그러면은 예, 부산고등학교로서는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추격권에서 벗어나는 것.
네, 추격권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있어요.
네. 네네. 원쓰리의 문명관 구 번 타자. 자, 제 오 구입니다. 직구 인코너. 원, 투, 쓰리. 투아웃의 주자 삼 루입니다. 구 번 타자 피자 문명관. 자, 육 구입니다. 투, 쓰리에서 제육 구. 센터 뒤, 센터 뒤, 센터 황윤태, 센터 황윤태. 정확히 처리했습니다. 쓰리아웃 체인지 잔루는 서드. 아, 두 번째 나와서 초구 볼. 원볼 nothing의 황용만 칠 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원볼 nothing에서 제이 구 스트라이크. 이건 노려야 될 텐데.
네, 바깥쪽 슬라이더인데 아주 좋게 들어왔어요.
네, 좋은 걸. 부산고등학교 공격입니다. 삼 대 일로 두 점 뒤지고 있습니다. 원앤원 제삼 구입니다. 피자 캐납니다. 자, 일단 커버를 했습니다. 세컨 달리고 있다. 세컨 정면 퍼스트 아, 그가 아, 내야 세컨 받아서 세컨 또 에라가 나오는군요. 자, 노아웃의 주자 일 루 찬스의 부산고등학교입니다. 에, 팔 번 타자 김원수 이 두 점 차인데 에, 일단 보내기 번트 자세를 아, 안전하게 그러나 또 코스가 좀 아, 네, 위험했습니다.
아, 이건 아, 네, 그렇습니다.
퍼스트 보내기 번트 성공. 김원수. 이어서 구 번 타자 현남수. 원볼 나승의 구 번 타자 현남수 제이 구 삼 가 삼 가 서드 서드 받았다. 안국태 다시 퍼스트 아웃.
아,
서드 땅볼 아웃하는 현남수 구 번 타자. 투아웃의 주자 여전히 이 루
가장 믿을 수 있는 타자죠.
황윤태입니다. 자, 세 번째 초구입니다. 아, 삼 가 삼 가 서드 안국태 퍼스트에 길게 아웃입니다. 부산고등학교 득점 없었습니다. 일 번 타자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일 번 타자 장문영.
오늘 잘 안 맞고 있습니다. 처음 나와서 스트라이크 아웃, 두 번째 세컨 땅볼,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석입니다.
네, 초구 슬로우 카브 인코너. 경북고등학교가 앞서 있습니다. 대통령배 결승전입니다. 원 나싱의 자, 제이 구 아, 인코너 카브요. 아주 끝까지 그 투수를 괴롭혀야 될 그 어, 책임이 이제 그 선두 타자한테는 있는 게 아니겠어요? 투 나싱 제삼 구입니다. 스윙 아웃! 아웃 코너 슛. 그 두 번째 타석, 자, 이 세 번째 타석의 제 초구입니다. 삼 루, 삼 루, 어, 서드, 서드 유동혁, 퍼스트, 세 아웃입니다. 아, 또 짧은 볼이었어요. 조금 위험할 뻔했습니다, 이번에. 네, 세 번째라고는 안국태 초구입니다. 제일 구입니다. 아, 데드볼! 그런데요, 요 데드볼은요, 지금 저 이 경북고등학교로서는 일 루 주자는 안국태, 투아웃의 주자 일 루, 쓰리볼 나싱의 사 번 타자 쇼트스탑 류중일. 근데 쓰리볼 나싱에서 이제 스트라이크로 들어옵니다. 원 쓰리. 뭐, 어, 네, 원 쓰리 제 오 구입니다.
예, 원쓰리 여기서 조심해야 돼요.
인 코너. 류중일 사 번 타자입니다. 쇼트스탑 류중일. 볼카운트 투 쓰리입니다. 제육 구입니다. 높습니다. 라이트, 라이트, 윤두관, 라이트, 윤두관, 라이트, 윤두관 잡았습니다. 부산고등학교 육 회 초 공격입니다. 피처 제이 구 피처 키 넘었습니다. 숏 류중일, 숏 류중일 퍼스트 아웃. 숏 땅볼 아웃은 이 번 타자 유동혁 원아웃. 그쪽으로 해줘야 될 텐데 말이죠. 그쪽에 에, 좀 취약점이 있다고 일단 그 어, 경북고등학교로서 맞서 라이트 라이트 앞에 안타. 그렇죠. 요렇게 이제 그 밀어내기 말이죠. 에, 윤희정이 초구.
지금은 저 경북고등학교 라이트 필더 이정윤 선수가 던질 필요가 없는 공이었죠.
네.
이런 쪽에서 부산고등학교 선수들은 잡아당기면 안 돼요.
오늘 결승전 대단한 호투를 현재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원투입니다. 제사 구입니다. 세컨 세컨 옆으로 세컨 잡아도 깨끗하게 안 놓쳤습니다. 세컨 옆으로 퍼스트 세컨 돌았다. 서드까지 퍼스트합니다. 윤희정 서드 일 삼 루 주자 일 삼 루 세컨 장문영 옆을 빠져나가는 안타.
또 김종석 선수한테 바로 센터바는 그 이루타를 맞은 기억이 있지 아직도.
네, 투볼 나싱 제삼 구 인코너 원투 다산방원 네 네네 네 원투입니다.
뭐 볼 카운트는 이제 관망하고 있는 거겠죠. 가긴 갈 겁니다 아마.
원투 라이트 우중간 우중간이다 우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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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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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런입니다. 홈런 역전 홈런.
역전의 홈런이 나왔습니다. 대회 팔 호 홈런이 나왔습니다. 김종석 홈입니다. 팔 호 홈런 역전 사 대 삼.
네, 지금 몸쪽에 공이었는데요. 아, 정말 그 김종석 선수 정말 멋지게 받아치네요. 그러니까 승부공을 던졌는데 그것이 바로 김종석 선수 스윙 그대로 맞아줬어요. 아, 그것이 결국은 역전 홈런이 되고 말았는데.
자, 피자 마운드 아주 허탈감에 빠져있는 문정권 투수.
네, 뭐,
자, 지금 뭐 우동신 코치 뭐 연속해서 뭐 담배를 피워 물고요. 자, 구감독 아주 그 뭐 어, 순간 넋을 잃은 듯한 표정입니다.
네, 아주 몸쪽이에요.
시험자, 네, 몸쪽에 아주 힘껏 또 몹시 떴어요.
네,
떴는데 이정윤, 김대식 어, 우중간이에요. 막 지금 따라 나가는데 이제 살짝 넘어가는 이 안타. 대회 팔 호 홈런이 지금 나오는 순간입니다. 역전에 또 이거 홈런도 홈런이지만 말이죠. 어, 역전의 이 천금의 이 홈런이 이, 이 순간에 나왔습니다. 아, 저 원아웃의 주자 없이 육 번 타자 윤두관.
그렇죠.
오늘 포볼 슛플라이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석입니다.
초구, 네. 네네, 세 번째 원나승입니다. 제이 구입니다. 샷, 샷, 류중일 기다렸습니다. 류중일 길게 퍼스트에 아웃! 샷 땅볼 아웃하는 윤두관 육 번 타자 두 아웃입니다. 이건 뭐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없습니다.
네.
육 회 초.
뭐 홈런이 뭐 진짜 홈런 가짜 홈런은 없겠습니다만은 리드일 때 뭐 솔로 홈런보다는 이렇게 역전의 홈런 또 아주 중반 아닙니까?
네. 네. 그리고 경기가 안 풀리고 있다가 말이죠.
네, 그렇죠.
이건 아주 그 맥힌 뭐가 그냥 시원히 뚫리는 듯한 그런 그 부산고등학교 공격이에요. 칠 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황종만 투앤원입니다. 투앤원 제사구 세컨 클럽다 세컨 클럽다 라이트 라이트 안잖아 라이트 잡아놨습니다. 이정윤 라이트 이정윤 처리했습니다. 쓰리아웃 체인지. 김종석의 쓰리라운 홈런 사 대 삼으로 역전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첫 타자를 갖다가 어떻게 잡아내느냐, 이것이 김종석 선수한테는 과제입니다.
자, 오 번 타자 이상호 선수 타자입니다. 투앤투 육 회 말 공격 경북고등학교 사 대 삼으로 한눈 피지고 있습니다. 제오 구입니다. 스윙 아웃! 원아웃. 이상훈 오 번 타자.
자, 역시 그 바깥쪽 슈트 자체가 완전히 그 스피드가 살아 들어왔거든요.
네.
예, 그런 쪽에서 타자가 어이없이 이제 속고 말았어요.
네네. 원아웃의 주자 없습니다. 육 번 타자 김대식 세 번째 나왔습니다. 초구입니다. 피자 제이 일 구 카브 스트라이크. 아주 그 스피드가 살아오는데요. 육 번 타자 김대식 원투입니다. 제사 구입니다. 세컨 세컨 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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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두관 잡았습니다. 라이트 윤두관 세컨 키를 넘어가는 에, 플라이. 칠 번 타자 이정윤 투앤원 제사 구 데드볼입니다.
아, 데드볼이 되네요.
데드볼. 데드볼입니다. 자, 투아웃의 주자 일 루 팔 번 타자 김윤영.
너무 그 의식적으로 코너볼 가져갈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슈트가 좋아지기 시작했군요. 투볼 나싱 제삼 구입니다. 아, 내야 없습니다. 캐차 캐차 파울 지역의 전영우.
캐차 파울파의 아웃되는 팔 번 타자 김인영. 네, one and one입니다. 팔 번 타자 김원수 퍼스트 베이스맨은 제삼 구입니다. 자, 라이트 라이트 앞에 안타. 하나 라이트 팔 번 잡았습니다. 라이트 앞에 안타입니다. 오전 안타를 기록한 김원수 팔 번 타자 부산고등학교.
언더스로의 투수의 공이 그 타구가 라이트 방면으로 갔을 때가 거의 안타가 된다는 거. 네, 요것은 조그만 사실이지만 상당히 귀중한 자료입니다.
네네 네. 네, 버닝 번트 자세의 구 번 타자 현남수 어, 버닝 번트 성공했습니다. 어, 버닝 번트 성공시키는 현남수 구 번 타자 퍼스트 란 세컨 원아웃의 주자 이 루. 자, 이제 일 번 타자부터 이제 공격이 시작인데 황윤태 일 번 타자가 오늘 그 좀 서둘고 말이죠. 그 응원석인 애기를 업은 음, 아주머니도 구경을 오셨군요.
어제까지는 십팔 타수 구 안타 오 할의 타율입니다.
네, 아웃코너 카브. 네, one nothing의 황윤태. 자, 일 번 타자입니다. 일 번 타자 센터필더 황윤태 one nothing 칠 회 초 부산고등학교. 아, 레프트, 레프트, 레프트 그라 선체다 김용희 레프트 필더 김용희 잡았습니다. 레프트 플라이 아웃 황윤태 일 번 타자. 이 번 타자 유동형. 네, 고교 야구는 덩달아 치는 경우도 있죠. 네. 자, 투아웃의 주자 아, 이 루입니다. 투아웃의 주자 이 루. 이 번 타자 유동형. 파울. 조금 배시 늦었습니다. 투 nothing. 세컨에 김원수 나가 있습니다. 서드입니다. 서드 안국태. 퍼스트 길게 아웃입니다. 쓰리아웃 체인지. 문병관입니다. 사 대 삼은 한 점을 뒤지고 있습니다. 초구 때리는 것이 문병관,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라이트 윤두관, 라이트 윤두관 잡았습니다. 라이트 플라이 아웃 문병관 구 번 타자 원아웃.
네, 이런 리듬을 누가 그 깨줘야 되는데 경북고등학교.
네네, two and two. 자, 제 오 구입니다. 스윙 아웃! 가운데 떨어지는 타구 투아웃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칠 회 말에 이제 요건 이제 문제고 어, 좀 재밌는 상황인데 이 김종석이 그러면 삼자 범퇴를 시킬 수 있느냐?
완전히 살아났어요. 네.
처음으로 지금 이 이닝에서 할 수 있느냐? 요것도 이제 그 어, 관심거리입니다. 자, 스탠스가 조금 넓어졌습니다. 아주 그 하체 탄력이 있어 보입니다. one nothing입니다. 제이 구 샷, 샷, 윤희정 퍼스트에 아웃! 비로소 삼 자 범퇴입니다. 칠 회 말 완전히 이 페이스는 부산고등학교가 쥐고 나가는 양상이 되어버렸어요. 선두 타자입니다. 팔 회 초. 자, 투앤원의 윤희정 삼 번 타자 제사 구입니다. 아, 내려옵니다. 캐차 마스크 제발 불펜 근, 아, 백넷 근처입니다. 잡았습니다. 캐차 파울파이 아웃 되는 윤희정 삼 번 타자. 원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이어서 사 번 타자 캐차 전영우. 제일 구 가구라 레프트 레프트 라인아웃 레프트 김용희 잡았습니다. 레프트 김용희 뭐 그 앞에 갖다 주는 그 타구로군요. 자, 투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이때 많은 박수가 나옵니다. 바로 타석에는 김종석 오 번 타자. 사 대 삼 한 점 앞서 있는 부산고등학교 공격입니다. 자, 제이 구입니다. 자, 센터 안타! 센터 안타입니다. 중전 안타 기록한 김종석 오 번 타자. 자, 투아웃에 주자 일 루에 두고 어, 부산고등학교 어, 사 대 삼 기세 올리고 있습니다.
제 이 구입니다. 갑니다. 데드볼입니다.
아, 데드볼 나오네요.
아, 여기서 데드볼이 나올까요? 네.
이것은 앞에 타자 김종석 선수한테 안타를 맞았기 때문에 뭔가 그 문병원 선수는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자기가 나 이겨가지고 그 경기 흐름, 상대방 사기를 꺾어야 될 선수한테 지금 계속 얻어맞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문병원이 네. 네. 아, 그 감독 외야를 조금 앞으로 어, 당기는군요. 일 번 타자 황종만입니다. 황종만 초구 볼. 원볼 노싱입니다. 원볼 노싱 제 이 구입니다. 라이트 앞에 안타입니다. 몸속 안타 잡았습니다. 아, 퍼스트 세컨 퍼스트 아웃입니다. 퍼스트 아웃. 퍼스트 아웃입니다. 라이트 앞에. 근데 이런 경우 안타를 치고도 퍼스트 아웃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구수학 감독이 바로 조금 전에 라이트 필더를 앞으로 당겨줬어요.
네네.
거기다가 또 타자인 그 황종만 선수가 저것은 안타니까 그렇게 전력 질주를 안 했습니다. 반면에 경북고등학교 이종윤 선수는 라이트 앞에서 안타가 났을 때 포스트에 공을 던지는 연습이 평소에 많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
부담 없이 잡아서 바로 공을 던져주고 있거든요. 네, 이것은 그 연습의 결과입니다.
어, 밀리고 있는 이제 경북고등학교인데요.
네,
경북고등학교의 그 저력을 어떻게 또 보일 것인지 말이죠. 투 서드 서드 일단 유동혁 퍼스트 아웃. 서드 땅볼 아웃되는 안국대 삼 번 타자 원아웃. 볼나싱의 사 번 타자 쇼탑 류중일. 어제 현재까지는 삼 할 삼 푼 삼 리 두볼 노싱입니다. 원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사 대 삼으로 뒤지고 있는 경북고등학교. 자, 팔 회 말 두볼 노싱 제삼 구 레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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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레프트 뒤 뒤 그렇죠. 아, 잡았습니다. 레프트 현남수 레프트 현남수 라인아웃 타구였습니다. 현남수 잘 처리했습니다.
대단히 잘 맞았어요. 류중일 선수가 아주 정확하게 중심 앞에서 잡아당겼죠.
네.
그것이 현남수 선수 레프트 필더 정면으로 가고 말았어요.
육 을 기다리는 이상훈 오 번 타자입니다. 피처 이종 김종석. 아, 세컨 세컨 황종만 쉽게 퍼스트 아웃. 쓰리 아웃 쓰리 아웃 체인지. 팔 회 말 경북고등학교 득점 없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원볼에 김헌수 팔 번 타자 김헌수 구 회초 부산고등학교 공격입니다. 자, 제사 구입니다. 서드 서드 일단 나가 아, 그러나 뒤로 안국대 카드 퍼스트 아웃. 아, 세이프 아, 세이프 에러가 나왔습니다. 어떻든 쓰리볼 노싱에서 지금 하나 스트라이크 하나 들어왔어요. 원 쓰리입니다. 제 오 구입니다. 아, 샷! 샷 류중일 세컨 퍼스트 아웃 퍼스트 잡아낸 그러나 공세했습니다. 뒤로 이승만 퍼스트는 낮추입니다. 세컨까지 쓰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마찬가지. 세컨에 지금 칠 번은 현남수 구 번 타자. 예, 일 번 타자 센터필더 황윤태. 원아웃의 주자 이 루. 이 루에 현남수 나가 있습니다. 제세 사 구입니다. 센터 갑니다. 센터 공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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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에서 공감합니다. 공감합니다. 콘택트 아웃. 그라 세이프. 홈인 세이프. 오 대 삼.
결정적으로 쐐기 박는 한 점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완전히 그는 뭐 결승점이 될 수 있는, 예, 그런 한 점입니다. 지금도 문병관 선수가 바깥쪽 슬라이더가 아니라 그 몸쪽에 공 슈트였어요. 아주 정확하게 잘 받아쳤네요.
구수박 감독과 우동신 코치. 자, 원아웃의 주자 아, 퍼스트에 두어 퍼스트 라인나 뛰었습니다. 세컨 공하고 있습니다. 조금 높은 볼입니다. 앞 슬라이딩 세이프 스틸 성공하는 황윤태.
한 방이면은 정말 뭐 경북고등학교가 아무리 노련하다 하더라도 못 일어나요.
네, 제삼 구입니다. 서다 서다 옆을 들었습니다. 서다 옆을 들었습니다. 서다 세컨 홈 대시합니다. 이렇게 홈인 싱글 히트 육 대 삼. 싱글 히트 원아웃의 주자 일 루. 윤희정 삼 번 타자 제사 구입니다. 라이트 세컨 뒤로 이정현 라이트 필더 이정현 잡았습니다. 투아웃입니다. 주자는 여전히 일 루. 일 루에 유동형. 원볼 nothing입니다. 사 번 타자 전영우. 이구 숏 류중일 세컨 퍼스트 아웃 쓰리아웃 체인지. 구 회 말 경북고등학교 공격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육 대 삼으로 뒤지고 있는 경북고등학교. 경북고등학교는 자 원앤원입니다. 원앤원의 제삼 구입니다. 라이트 라이트 바퀴라 라이트 good 코스 좋은 코스입니다. 이루 다가왔습니다. 좋은 코스 깊숙합니다. 왔다 왔다 세컨 세컨 이루 타자 세컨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루타 세컨 라이트 방면 깊숙이 파고드는 타구 김대식 세컨까지 노아웃의 주자 이 루. 칠 번 타자 이정윤 투앤원의 사구 인코너 스윙 아웃 인코너 카브 원아웃입니다. 원 nothing 이홍식 팔 번 타자 피자 제이 구 카브 삼 안타 삼 안타 세컨 하나 셋 홈인 홈인 아웃입니다. 이 루 다 세컨 그러나 세컨 퍼스트에 머물렀습니다. 세컨 진루하지 않았습니다. 타점 올리는 이홍식 팔 번 타자
아웃카운트를 갖다 빨리 그 늘려가는 것이 부산고등학교로서는 그 하나의 과제예요.
스트라이크 원 nothing. 구 번 타자 유광진 원아웃의 주자 일 루.
예.
김종석 투수로서는 말이죠, 유광진 구 번 타자하고 승부를 해야 됩니다. 좀, 네, 그래서 카브 인코너.
아, 해야죠. 그렇죠. 이 변화구를 던져줄 필요가 있어요.
네, 투 nothing. 네, 투 nothing. 구 번 타자 유광진. 아, 그 저렇게 핫스윙 투아웃입니다. 핫스윙 아웃. 자, 일 번 타자 세컨 베이스맨 장문영 등장했습니다. 장문영 초구입니다. 카브 인코너 스트라이크.
네, 이제는 바깥쪽 슈트, 뭐 이런 쪽으로 구질을 다양하게 가져갈 필요가 있어요.
네, 장문영이에요.
네, 오늘 안 맞고 있는데요. 스트라이크아웃 세 개, 세컨 땅볼 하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센터, 센터, 선수가 센터, 황윤태, 센터, 황윤태, 센터, 황윤태. 아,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육 대 사 감격의 대통령배를 안는 부산고등학교, 부산고등학교 칠십팔 년에 이어서 사 년 만에 감격의 우승을 차지하고야 말았습니다.
네, 오늘의 그 부산고등학교 결정적인 뭐 수훈은 뭐니 뭐니 해도 김종석 선수, 에, 안타를 갖다가 여섯 개밖에 맞지 않고, 에, 결국은 본인이 오늘 득점을 갖다가 올리는 그 타격에서 맹활약, 또 김종석 선수가 오늘 이 경기까지 다섯 경기를 완투한다는 면에서 체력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타율, 타율이 타율.
그래서 초반에 흔들리는 그 상황에서 에, 결국은 이제 경북고등학교가 더 도망가질 못했어요. 김종석 선수한테 육 회 에, 석점짜리 홈런을 맞은 것이 결정적인 패인이었습니다.
삼만 그 설운동장 관중들은 열광하고 있습니다. 에, 쓰리런 홈런을 쳐가지고 또 역전을 시켰고 또 완투를 했는데 말이죠. 어떻습니까?
잘했다 싶습니다.
육 회 그 쓰리런 홈어 칠 때 말이 어떤 볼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이 코너 좀 하이볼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어느 군대에 좀 강하죠.
네.
그럼 이제 인코너 허리를 얹혀놓고 그래 이제 툭 갖다 대는다는 게 그래 잘 그래서 뜻밖의 그래 됐습니다.
네. 아, 김종석 투수 앞으로도 말이죠. 좋은 그, 어, 묘기 또 좋은 성적 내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마이크를 전넘기겠습니다.
최우수 선수상 김종석, 우수 투수상 김종석, 타격상 김종석. 자, 지금까지 해설 하일성 씨, 연출 김재길 박공수, 기록 김미회 아나운서, 캐스터 이장호였습니다. 이상으로 제십육 회 대통령배 쟁탈 전국 고교 야구대회 결승전 육 대 사로 부산고등학교가 감격의 우승을 차지한 실황 중계방송을 전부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